난 인정해.
그게 정상이 아니야.
난 내가 신이야. 난 비정상이야. 난 신이라고. 똑바로 말해주겠어.
랑무님 인사하세요. 저희 동네 미친이에요.
미친한테 사과해요.
절대 안 안고 있던 사람.
전 세계 미친한테 사과하세요.
저희는 맛을 먹은 것 같아요.
어디 저런 사람을 갖다 붙여.
에스프레소.
저기 고스트님, 그린님, 하은이님, 비키씨님, 바트님 잘하고 계셔가지고.
네?
제가 언제 잘했는데요? 전 모르겠는데요.
무슨 소리요? 내가 언제 잘했어?
저런 말을 하면은 확정이지. <laughs> 공고책으로 말을 해도 즐기고 있잖아요, 여러분 다.
나 맨날 뒤에서 애들 분탕 쳐준다고 얼마나 재밌어.
왜요?
봐봐, 즐기고 있잖아. 즐기고 있잖아. 재밌다고 했잖아, 지금.
이 사람들 맨날 즐기면서 이렇게 아닌 척하고 말이야.
아, 진짜 대사가 그거네. 말은 그렇게 하지만 몸은 그렇지 않는구나.
아우, 이렇게 말해도 저딴 것만 하네.
<laughs>
<laughs> 왜?
그딴 동인지에서 나올 것 같은 대사는 어디서 찾으신 거예요? 오늘도 평화로운 숲속 친구들 이야기를 시작해볼까요?
오늘도 빌어먹을 꼬꼬마 친구들이 무슨 짓을 할지 한번 알아볼까요?
그렇게 말이요.
쓰시나요?
내 똥꼬 잠깐. 내 똥꼬 잠깐 멈춰, 멈춰. 내 똥꼬. 내 똥꼬.
정말 저거
우, 아, 이, 우, 아, 우.
페이크.
어, 마사지야.
브레이크 같은 소리 하고 있네, 미친놈들아.
이도님, 제가 끼고 있는 게 더러울까요?
내가 뭐.
저 기린이 더러울까요?
그냥 여기 전체가 더러울 것 같아요.
존나 커.
야야야야야야야야.
존나 커.
그 드릴 아니야.
이도님.
1,000원 돌파 그릴라가 아니라고. 예.
안 되겠어! 쏩시다!